도와줘요, 신용지킴이! 어, 이런 신용씨의 고지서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신용씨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볼까요? 어, 신용씨, 그렇게 막 쓰면 안 돼요. 과소비에서 카드 연체까지로 넘어간 신용씨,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와줘요, 신용지킴이! 예, 안녕하세요. 신용지킴이입니다. 우선 신용카드 발급 시에는 평소 자신의 소비 패턴과 소득 상황을 고려해 그에 적합한 카드를 만들어야 합니다. 카드를 발급받은 후에는 즉시 카드 뒷면 서명란에 서명해야 합니다. 물론 약관의 동의 전 꼼꼼히 살펴보는 건 당연한 거겠죠? 비밀번호는 자신만 알아야 하며 카드 사용은 타인은 물론 가족에게도 빌려주지 말아야 하며 신상정보 변경 시에는 카드사에 빠른 통보를 해야 건강한 신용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용카드 과도한 대출 금지는 물론 본인 상환 능력에 맞게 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올바른 카드 사용은 하나의 약속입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편리한 신용생활 해보아요.